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구 년 오월 등록한 그랜저 뉴 럭셔리 이칠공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구 년 등록한 그랜저 뉴 럭셔리 검정색 차량입니다. 먼저 헤드램프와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고 휠은 네 짝 모두 십육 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보시는 것 같이 네, 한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 네, 앞도어, 뒷도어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측면 검정색으로 썬팅되어 있고, 네, 뒷 휠도 보시면 네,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뒷 타이어도 앞 타이어만큼 네, 상태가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뒷 휀다, 리어 램프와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한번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뒷 트렁크입니다. 뒤에는 먼저 공구함이 들어가 있고 뒤에 바닥도 제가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바닥도 깨끗하고 네, 스페어 타이어 네, 공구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 테일 램프와 네, 뒷 휀다, 뒷도어, 앞도어 외관 상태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도 상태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 좋고, 네, 연식은 오래됐지만 그래도 차량 주행 거리가 짧고 외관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외관 상태를 보셨으면 이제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접이식 백미러 버튼과 미러 버튼, 네, 윈도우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검정색 가죽 시트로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실내도 한번 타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센터 fascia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제가 먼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낄 수 있는 폴딩 키고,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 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실주행 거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만 삼천구백칠십삼 킬로미터. 네, 실주행 거리고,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 가죽 스티어링 휠입니다. 왼쪽에는 볼륨 조절 장착되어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 버튼이 있습니다. 네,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들어오고 밑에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과 네, 오디오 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네, 시가잭과 네, 보시면은 운전석 열선 시트 버튼과 기어박스 두 개의 컵홀더가 장착되어 있고, 네, 콘솔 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이라든가 뒷좌석도 보시면 가죽 시트, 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미러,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제가 한번 후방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열도 보시면 네, 윈도우 버튼이 장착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 네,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네, 깨끗합니다. 네, 뒷좌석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에어컨 나오는 공조기와 네, 십이 볼트 시가잭, 그 다음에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파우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뒷좌석에 한번 타봤습니다. 네, legroom 한 뼘 이상, 네, 한 뼘 더 나오고, 네, 승차감도, 네, 공간도 넓고 승차감도 편하고 좋습니다. 네, 그랜저 뉴 럭셔리 엔진룸입니다. 이천칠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고 브이식스 육 기통입니다. 네, 회전 질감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네, 미세누유라든가 누유 하나도 없이 네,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은 냉각수 버튼과 네, 뒤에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정량 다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일 게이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오일도 깨끗하고 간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정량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일 캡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네, 오일 캡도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은 연식은 오래됐지만 주행 거리가 사만 삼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것이 이 차량의 메리트입니다. 네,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랜저TG 뉴럭셔리 이칠공 어, 중고차 이천구 년식 시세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저희 지역에 한 열다섯 대 정도 있습니다. 음, 키로수 짧은 거 삼만 구천, 은색이 인천 사구에 오백만 원 있고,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이 차량입니다.
네, 차량 번호 오사구육 측면 검정색이고, 네, 이칠공 가솔린 차량입니다. 센터페시아 주행거리 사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네, 사만 삼천 킬로미터고 일 열, 이 열 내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주행거리 사만 삼천 킬로미터 맞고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보시면 십일 번에 없고 단순도 없습니다. 네, 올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도 네, 올 양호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날 네, 성능 검사 맡은 차량이고, 네, 아주 깨끗하고 차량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오백삼십. 그리고 차량 이천구 년식 음, 요 이칠공 프리미엄 스마트팩 이것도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지금 남동구에 있는 차량인데, 네, 주행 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팔만, 팔만 팔천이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네, 정품 내비게이션, 네, 일 열, 네, 들어가 있고, 옵션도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브이디씨까지, 그리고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네, 성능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팔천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은 있는데 앞 휀더, 양 휀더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터, 여기 플라스, 어, 볼트 체결 부품 들어가 있는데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교환 있고 성능도 올 양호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옵션과 가격이 예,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썬루프와 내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가격이 사백육십. 네, 착한 가격입니다. 이 차도 차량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사백육십. 이칠공 럭셔리 구만 칠천삼백육십. 그리고 흰색으로는 지금 구만 구천 탄 거 삼백구십. 이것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디럭스 차량. 네, 구만 구천삼백팔십. 그래서 가격대는 삼백오십에서 사백, 뭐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오백, 오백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더 쭉 내려가서 보시면 이칠공 십팔만 탄 거 이백칠십만 원까지 가격 뭐 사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고 십팔만 킬로미터 성능, 네, 주행 거리 있고, 음, 사고 없습니다. 사고 없고 성능도 올 양호. 네, 지금 이런 거 십팔만 정도 무사고 차량이 이백칠십, 음, 저렴한 거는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랜저TG 뉴 럭셔리 이칠공 이천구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